돈이 좀 떨어져야 나올 겁니다라고 말했다. 오래전 비즈니스 때문에 멕시코 티후아나에 있는 한국 기업들을 방문한 적이 있었다. 그곳의 한 회계 담당자는 전근 초기에 매주 직원들에게 지급되는 주급을 관리 편의를 위해 월급제로 전환했다고 말했다. 그런데 대부분의 공장 직원들이 첫 월급을 받은 후 다음날 출근하지 않아 당황했고 연락해도 듣기 어려운 핑계만 내놓았다. 한 현지인은 웃으며 돈이 좀 떨어져야 나올 겁니다라고 말했다. 며칠 후 직원들은 아무 말 없이 평소처럼 출근했다. 대부분의 멕시코인들은 금전 관리에 있어 즉각적인 소비를 우선시하는 경우가 많다. 마치 쓰기 위해서 버는 것처럼 말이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의 생활 방식에 정말 만족하며 즐겁게 산다. 그래서 이들과 함께 일해본 사람들은 말한다. 이게 멕시칸이야. 이처럼 서로 다른 문화가 만들어내는 예기치 못한 에피소드는 글로벌 비즈니스 현장에서 우리와 다른 사고방식이 존재함을 깨닫게 해준다.